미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은 덥나요? 춥나요? 아니면 그냥 선선하고 아주 좋은 날씨인가요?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실 때 저는 지금 모르겠어요. 이스탄불? 아니면 뮌헨? 아니면 엘에이? 셋 중에 하나 있을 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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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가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죠? 네, 오늘의 리뷰할 신발은 바로 홍대에 있는 가장 좋은 음, 멀티샵, 정품을 믿고 살 수 있는 멀티샵 쓰리스텝에서 제공한 쓰리스텝 스픽 시간입니다. 아, 이 시간이 얼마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오늘 리뷰해볼 신발은 또 굉장히 오래된 신발이에요. 오래된 신발입니다. 어떤 신발인지 한번 볼까요? 자, 따라! 우리가 정말로 엉말로 엉말로 좋아하는 바로 더 텐, 예, 버질 아블로의 더 텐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킥스플래닛이랑 아, 오프화이트 더 텐을 리뷰했을 때 제가 최악의 모델로 선택했던 그 제품이에요. 자, 바로 오프화이트의 더 텐 에어맥스 구십칠 제품입니다. 아니, 와디 너무 어우, 이제 그만할 때 됐나 보다. 언제적 지금 모델을 갖고 왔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저의 이 뭐랄까 깊은 뜻까지는 아니지만 꼼수를 좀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제품을 리뷰한 이유는 사실은 이거는 이전 제품이지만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이 올힌 구십칠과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 신발을 정말 많이 사신다고 하니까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에어맥스 구십칠의 실루엣을 가지고 있지만 전체가 막으로 이렇게 덮인 텁텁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이키 스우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오렌지색 탭이 달려 있고요. 여기에 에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여분끈은 검은색, 흰색 끈이 아주 잘 풀리는 나일론 끈이고요. 보셔도 얼마나 잘 풀릴지 그냥 상상이 가시죠? 그리고 이쪽에는 오프화이트에 대한 자질구레한 설명. 아우, 버질 아블로 설명충. 네, 그렇게 써있고 뒤에는 이렇게 박음질로 되어 있습니다. outsole은 이렇게 투명, 반투명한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주황색 볼로이가 들어가 있죠. 이게 바로 이 빨간색 케이블 타이를 포함한 굉장히 핫하고 비싼 에어맥스 구십칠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자, 이 제품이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른 것 때문일까요? 이 제품이 인기가 많다고 해요. 이것 때문일까요? 이 제품이 인기가 많은 게요. 이것 때문일까요? 이것이 잘 팔리는 게요. 모르는 거야, 아무도. 모르지만 그냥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는요. 자, 일단 outsole은 이것은 완전한 불투명 하얀색이고 이거는 고급진 반투명, 아, 불, 반투명. 여기서부터 그냥 좀 갈리네요. 자, 그리고 요 나이키 스우시도 색깔이 일반색, 멋진 색. 너무 편파적인가요? <laughs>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 등고선은 지금 다 막혀 있습니다. 마치 에어맥스 구십칠 울트라 같은 느낌이에요. 하지만 오지 올힌 칼라는 이렇게 다 철사처럼 안에가 층층이 지어져 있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비교해보고 싶었고요. 결론은 다르다. 다르다. 그러므로 에어맥스 구십칠 오지 올힌이 인기가 많은 이유는 더 텐 때문은 아닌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너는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니? 한번 볼까요? 처음 보는 거니까요. 자, 일단 베로는 이렇게 얇아요. 저는 이런 거는 잘 신어본 경험이, 어, 드문데요. 발이 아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사실 아, 베이퍼맥스를 신어봤구나. 안 아픕니다. 안 아프고 <laughs> 여기에 네, 탭이 옆으로 제가 지금 잔뜩 잡아당긴 거예요. 그러니까 옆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네, 그리고 요 혓바닥 중간쯤은 혓바닥 중간은 다 투명으로, 투명한 질로 되어 있습니다. 인솔 한번 볼게요. 여기는 안에는 평범한 종이가 들어가 있고요. 인솔 한번 보면 어, 잘 빠지지 않네요. 자, 그럼 빼지 않습니다. 여기 오프화이트 로고와 더 텐이라는 글씨가 쓰여져 있습니다. 지금 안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시죠? 제 손가락. 이거 보이세요? 네, 그것처럼 굉장히 통풍이 잘 되는 재질로 얇게 되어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는 어, 실루엣은 사실 구십칠과 같지만 같은 점은 중창밖에 없다라 라는 거, 여기밖에 없더라. 같은 점은 전혀 다른 신발이더라, 실루엣만 같더라 라는 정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검정색이 또 출시가 될 것으로 예고가 되었는데요. 저는 오히려 흰색보다 그 검정색이 좀 더 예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한번 많은 이야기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요거 케이블 타이 신고 다닐 때 굉장히 앵장 앵장이 불편해요. 네, 그 부분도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